저희가 또 이제 고민하시는 게 이 저희가 toe라고 불리는 앞쪽 부분이 퍼터는 이게 페이스 밸런스냐, 뭐 15도 내려갔냐, 30도 내려갔냐, 45도 내려갔느냐에 따라까지 저희가 뭐 어떻게 보면 선택 기준으로 놓고 저희가 체크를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일단 뭐 헤드의 형태도 그런 거에 영향을 미치지만 넥의 형태에 따라서 이 헤드의 무게중심이 바뀌면서 toe 쪽이 떨어지는 게 틀리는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하프는 아니라 full plumber의 넥을 선택을 했을 때 뭐 헤드에 따라 좀 틀리지만 한 지금 봤을 때 약간 한 제로에서 한 15도 정도 토 밸런스가 떨어져 있는 형태예요. toe가 약간 아래쪽으로 지면 쪽으로 향해서 한 15도 정도 내려갔다. 제가 또 이제 똑같은 헤드에 저희가 이게 피팅 키트라서 또 이제 센터를 한번 꽂아서 한번 또 보여드려 볼게요. 좀 전에 똑같은 헤드 모양의 제가 뭐 이게 뭐 요 제품은 이렇게 좀 피팅도 하고 이렇게 판매도 하긴 하는데요. 어렵다, 잘 안 쓴다, 선수들도 그렇게 얘기하는 이제 이 넥이 힐 쪽에 꽂아져 있고 센터에 들어왔다 해서 저희가 센터 넥이라고 하는데, 블레이드라든지 말렛 형태에서 거의 이렇게 페이스 밸런스 상태를 유지를 많이 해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퍼터 스트로크를 좀 아마추어 분들 거의 다 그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일자로 좀 하시는 스윙의 패스가 궤도가 일자로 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추천하는데, 같은 헤드인데 넥이 어디 들어갔냐에 따라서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앞에 무게중심이 좀 변화가 있었다. 아까는 15도로 나왔는데 얘는 제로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다음에는 제가 또 밴드 형태의 샤프트를 한번, 저희가 이 제품은 똑같은 헤드에 뭐 이게 두 번 꺾여 있는 이제 더블 밴드 샤프트가 들어가 있는데요. 뭐 요 밴드 샤프트에 따라 뭐 한 번 꺾이고 두 번 꺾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또 이제 샤프트가 얼마나 앞으로 갔느냐에 따라 또 틀려지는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헤드 따라 타입에 따라 틀려질 수 있는데 거의 이제 페이스 밸런스로 좀 나오고 있고요. 예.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더, 이것도 똑같은 헤드에 저희가 이제 플로우라고 하는 조금 full flow로 돼 있는 넥을 했을 때는 보시면 이렇게 밸런스가 좀 아까 이제 15도까지 나왔는데 얘는 한 거의 30도, 많으면 45도, 45도 이상으로는 저희가 퍼터를 거의 만드는 경우는 없는 것 같고요. 보통 이제 말렛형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정도면 toe hang이라고 해서 이제 toe가 밑으로 떨어져 있는 수치가 좀 많은 편이고요. 보통 일반적으로 헤드 형태에서도 또 이런 게 좀 틀려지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이 블레이드 타입 퍼터 같은 경우에 보통 페이스 밸런스보다 이렇게 toe가 아래쪽으로 많이 떨어지는 형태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퍼터 스타일에 따라서 이제 이런 앞쪽에 떨어지는 각도를 좀 결정하는 게 어찌 됐든 또 자기한테 맞는 퍼터를 결정하는 또 하나의 뭐 요인이라고 좀 볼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런 넥이나 뭐 헤드에 따라서 토 밸런스냐 이게 뭐 페이스 밸런스냐라는 건 페이스가 이렇게 직각으로 딱 서 있는, toe가 밑으로 떨어질수록 뭐 toe hang이라고 해서 이제 몇 도가 되느냐인데, toe가 밑으로 떨어지는 건 이제 퍼터가 저희가 이렇게 설명해드리면 이렇게 일자로 다니는 게 좀 이렇게 아크로 다닌다 그래야 되나요? 약간 in to in side를 할 때 일자로 똑바로 가는 것보다는 안쪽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in to in의 스윙 패스를 유지하시는 분들은 toe가 앞으로 떨어지는 걸 쓰시면 되고요. 이렇게 toe가 떨어지는 퍼터를 쓰시면 되고, 이렇게 toe가 일자로 되어 있는 퍼터는 그냥 나 그거 상관없이 그냥 일자로 갔다 일자로 간다. 뭐 이게 스윙 크기에 따라 틀려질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일자 선상을 유지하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